안녕하세요, 앨리스입니다. 오늘은 앨리스 핸드폰 소개를 할 거예요. 일단은 앞에 이메일, 카메라, 플레이스토어, 구글이 있는데 여기는 다 구글, 원래 이렇게 돼 있었고 뒤에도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. 일단 보면 설정에 들어가서 테마를 보시면 이게 원래 기본 테마 이거였고 제가 이건 다운받은 거입니다. 그리고 전화 들어가면 저는 이렇게 있고 숨기기, 가은 언니, 관장님, 교회 집사님, 교회쌤, 기원 내 동생, 김마창국, 도연이, 분희성, 사부님, 삼촌, 서영이, 서영언니, 서이모, 서을, 서리 이모, 서나, 월케이님 전화번호입니다. 010-7568-6323 폰티님 전화번호이고요. 이렇게 쭉 내려가 보면 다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 이게 틀려요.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저가 키울 강아지예요. 낚시 갔을 때 이었고요. 캠핑 갔었어요. 수학 선생님이 곧 오실 수도 있으니까 빨리빨리 할게요. 체리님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 갤러리를 보시면 이렇게 다 있고 이런 사진들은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구글 있잖아요. 구글에 들어가서 미니돌 사진 한 다음에 이미지가 사진이에요. 사진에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다음에 만약 이게 예쁘다 그러면 이걸 누른 다음에 이거 사진에 누르면 사진이 나와요. 이거 다 안 되네. 이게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누른 다음에 들어가서 한 다음에 여기다가 누른 다음에 뭐가 나오면 거기서 뭘 대고, 마크가 없으신 분 여기 마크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링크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 하면 마크 0.14.0 링크 몹변신 스크립트, 여기 0.14.0이라 나와 있는데 0.14.0이 아니고 0.15.2예요. 여기 들어가가지고 여기 들어가서 이걸 누르세요. 이게 100이 다 되면 다 된 거예요. 근데 저는 이미 깔려 있어서 안 될 수도 있어요. 여기하고 설치 누르면 설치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지금 뭐에 깔아져 있냐면 이거 깔아진 거예요.
0.15.2, 0.15.0하고 0.15.2하고 똑같은 거예요. 그러면 안녕. 구독 꾹꾹, 좋아요 꾹꾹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